자, 리포머 이용한 다섯 번째 동작은 저희 T-balance 동작으로 들어갈 거예요. 런지 자세 비슷하게 오른쪽 다리에 스트랩 끼워주시고, 자, 상체 숙여서 오른쪽 둔근의 힘, 호흡 뱉어주시면서 왼쪽 다리를 그대로 들어주세요. 알파벳 모양 T자랑 비슷하다고 해서 T-balance 동작이라고 진행을 하고, 오른쪽 다리 체중을 실어서 왼쪽 다리에 체중이 실려 내려가지 않도록 버텨주시면서 둔근에 힘을 주셔야 돼요. 호흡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나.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발목이 접질리지 않도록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조금 더 체중을 실어주면서 발목 보호해주세요. 다시 둘. 여기서도 골반이 말리지 않도록 중립 자세에서 버티면서 진행할 거예요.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잘 보이실까요? 다시. 근데 이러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세워주시고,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세워주시면 엉덩이에 힘 하나도 안 들어와요. 충분히 오른쪽 다리 고정한 상태에서 왼쪽 다리 체중이 실리지 않도록, 그리고 너무 체중 실리지 않게끔 발가락으로 살짝 그냥 점 찍듯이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시기만 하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And. 진짜 이 자세가 생각보다 엄청 어려워요. <laughs> 균형 감각도 좋아야 되고 엉덩이 힘도 좋아야 되고.
연수 씨, 이거 찢어지는 건 아니죠?
아, 둔근 찢어지는 느낌 나요.
그쵸?
아. 그러면 확실히 제가 아픈 만큼 효과는 배가 된다. 자, 다시.
애프리.
And.
애프리.
아, 그리고 코어에 힘이 풀리면서 다리가 들어갈 때 허리가 이렇게 꺾이지 않도록 코어 힘 써주시면서 같이 들어갈 거예요. 호흡 뱉어주시고 다리 내려주시면서 후, 잠깐 휴식.
아, 진짜?
아, 왜 주저앉아 있어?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아, 진짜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야, 진짜.
장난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이쯤에서 여러분들은 왼쪽으로 바꿔주시고 저희는 계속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른쪽 다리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상체 숙여주시고 세 개만 더 할게요, 세 개만. 자, 화이팅! 예쁘고 우아하게 웃으면서 시작! 하나, 발목 조심해주시고 둘, 마지막 후 셋에 십 초만 버틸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왼쪽 다리 내려주시고 그대로 휴식 취해주시면 되세요.
으아.
잘하셨어요.
오른쪽만 튀어나왔어.
<laughs> 그쵸?
<laughs> 네.
저도 오른쪽만 약간 커진 느낌이에요.
아, 진짜.
윗엉덩이가. 효과는 확실하다는 점. 자, 이렇게 저희 다섯 번째 동작 마무리 해볼게요.